안녕하십니까. 신일중학교 2학년 학생 여러분. 어저께 바로 지난 시간이죠. 예, 바로 경우의 수와 확률을 우리가 입문하면서 바로 확률의 이론은 그렇죠. 파스칼과 페르마라는 두 수학자죠. 철학자이자 수학자죠. 굉장히 대단한 수학자들입니다. 여기에서 바로 도박을 통해서 바로 상금을 공정하게 분배하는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이 얘기를 구체적으로 역사적인 사실이라고 그랬죠. 이렇게 냈어요. 그리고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라고 하고 제가 사실 풀어드리질 않았는데 정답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런데 댓글을 좀 달아보세요 했는데 새 학생, 여러 학생이 좀 했지만 너무 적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공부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 중에 우리 신아림 학생 한 학생만 맞췄어요. 그 학생은 제가 약속대로 바로 선물을 드릴 겁니다. 바로 수학 연습 노트 연습장 하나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보세요. 뭐라 그랬었어요? 둘 다 32프랑씩 내서 총 64프랑을 AB 도박사라 그랬어요. 5판 3선승제예요. 무승부는 없다 그랬죠. 그러니까 그런데 어때요? A는 2승 1패, B는 거꾸로 1승 2패가 되겠죠. 도중에 중단됐을 때 무승부는 없다 그랬죠. 상금 분배를 어떻게 하겠느냐 했을 때 바로 이 문제의 정답은 A는 48프랑이죠. 그 다음에 B는 바로 16프랑을 갖는 것이 이것이 정답이라 그랬습니다. 정답이에요. 지금 말씀드립니다. 왜 그러냐면요. 지금 A를 중심으로 잡아도 좋고 B를 중심으로 잡아도 좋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뭐 틀려도 상관없습니다. 괜찮아요. 이제부터 경우에서부터 천천히 하지만 여러분들의 흥미를 좀 돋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말 그대로 동기부여를 하기 위해서 좀 말 그대로 호기심을 많이 가져주세요 하는 차원에서 이 문제를 낸 것밖에 없고요. 실제 이 문제는 바로 역사적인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 거니까 지금은 틀려도 괜찮아요. 다만 우리 아림이 학생은 역시 그 감각이 있는 학생이네요. 앞으로 훌륭한 학생이 될 것 같고요. 다른 친구들도 지금 분발하라 그런 뜻 아니에요. 열심히만 하면 되는 거지만 지금은 괜찮습니다. 자, 보세요. A를 기준으로 따지면 되잖아요. A가 이길 수 있는 경우는 지금 어때요? 세 판을 한 거거든요. 나머지 두 판 중에 지금 A가 이긴, 나중에 지금 첫 판, 네 판이죠. 네 번째 판에서 승을 거둔다든거나 또는이죠. 또는 어떻게 될까요? 다섯 판에서 다섯 판째 어때요? 승을 거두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에서 우리가 이기면 네 판 승이라는 얘기는 다음 판이죠. 다음 판에 이길 확률은 이길 확률 A가 이길 확률은 얼마일까 따져보는 거죠. 확률은. 하면 다음 판에 승할 경우는 바로 확률은 반반이니까 2분의 1이에요. 나중에 또는이란 거 배울 텐데 확률에서 합의 법칙이거든요. 이거 더해주면 되는 건데 다섯 번째 승이란 건 뭐냐면 바로 다섯 번째는 네 판째 B가 이기고 우리가 얘기할 때 A를 기준으로 하면 네 판째 지고, 그쵸? 지고 그 다음에 이긴다. 동글뱅이라면 돼요. 질 확률은 얼마란 얘기예요? 2분의 1. 그 다음에 이길 확률은 어떻게 돼? 2분의 1이니까 합해주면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 그래서 A가 이길 확률은 4분의 3. 이렇게 확률로서 따져주는 것이 보다 합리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 64프랑 중에 바로 우리가 A가 이길 확률이라는 건 4분의 3이라는 건 앞으로 기대값이라는 것도 배우는데요. 고등학교 가서 배우는데 64프랑에 대해서 확률은 4분의 3이니까 이렇게 곱해주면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기대 금액이라 그래요. 기대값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걸 계산해주면 4, 1은 4, 약분 4, 6, 24 곱하기 3이라서 48이에요. 그래서 정답은 A는 48프랑. 그러면 나머지는 당연히 B는 16프랑을 갖는 것이 타당하지 않겠느냐라는 것이 합리적인 대안이에요. 선생님 억울합니다. 네, B를 응원하는 친구는 연습에 다 연거푸 있는데 그건 우리가 하나의 과정일 뿐이고 우리의 어떤 욕심일 뿐이에요. 이렇게 확률은 냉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른이 돼서 어떤 게임을 할 때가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마다 확률을 잘 따져보시면은 결코 어떤 뭐 예를 들어서 포커 게임이라든지 뭐 우스갯소리지만 뭐 고스톱 같은 거 치면 안 되겠지만은 어떤 게임이 있을 때 항상 확률을 따져주시면 그 친구는 결코 어때요? 손해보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서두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늘은 곧바로 합의 법칙을 공부하겠습니다. 준비학습 문제들도 잘 풀어보세요. 이런 것들이 기본적인 내용들이라서요. 자, 넘깁니다. 자, 여기 모두 예언가 있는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확률을 배우는 목적이라는 것은 나오는 거죠. 쭉 한번 읽어보시길 부탁드리겠어요. 미래를 예측이 된다면, 그렇죠? 예측이 된다면 오늘은 준비할 수 있다. 이것이 우리가 이 확률을 배우는 목적이에요. 그래서 맨 처음 경우의 수부터 시작합니다. 자, 경우의 수라는 것은 이제 여기서 보면 말뜻이 있어요. 사건이라는 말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구할 수 있다. 경우의 수라는 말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이 생각 열기도 가만히 한번 눈여겨보시면 재밌어요. 통일신라 시대예요. 지금으로부터 벌써 몇 년 전 얘기예요. 1200년, 건 1000년 전이죠. 이때 목재 주령구에 대해서 6개의 사각형과 8개의 육각형으로 돼 있는 바로 이런 식이래요. 요 사각형, 요런 사각형이 어때요? 6개가 있나 봐요. 이렇게 있겠죠. 또 8개 육각형, 요런 것들이, 요게 육각형이거든요. 요런 육각형이 모두 몇 개냐면 8개로 돼 있는 14면체의 모양이래요. 그러면 사실 넓이는 구체적으로 따져보면 요 넓이는 동일해야 될 텐데 실제로 요 사각형하고 요 육각형은 거의 넓이가 비슷합니다. 정확한 것은 뭐 계산해 보면 되겠지만은 그건 뭐 아무튼 비슷해, 우리가 거의 넓이가 같다라고 우리가 봅니다. 이러면은 이런 이 중에서 목재 주령구를 던질 때 나올 수 있는 결과는 뭐냐? 즉 사각형이 나오거나 또는 육각형이 나오겠죠. 던져보면. 그래서 이 나올 수 있는 놀이 방법은 모두 몇 가지냐라고 물어본다면 놀이 방법은 당연히 어떻게 될까요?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6개의 사각형과 8개의 육각형이 있으니까 모두 14가지가 되겠죠. 근데 어떻게 해서 14가지인지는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면 되겠고요. 그래서 우리가 경우의 수를 이제부터 합의 법칙, 곱의 법칙인데 너무 법칙, 법칙 그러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좀 뭐랄까 어려워해요. 그러니까 법칙이란 말은 잘 안 쓸게요. 아무튼 사각형이 나오는 경우는 모두 몇 가지일까 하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사각형은 모두 몇 개라고 했으면 6개니까 이거는 6가지가 나오겠죠. 각각마다 벌칙이 있대요. 1, 3 거잔이라는 뜻인데요. 이건 뭐 어떻게 뭐 한 번에 세 번 뭐 걸리면은 세 번 연거푸 이렇게 이거 술을 마셔라 그런 뜻 같아요. 아무튼 이런 것들이 많이 있네요. 자, 그런 얘기들이 보세요. 여기서 보면 목재 주령구를 던질 때 사각형인 면이 나온다 또는 육각형인 면이 나온든가 같이 이런 동일한 조건 하에서, 그렇죠? 이거 지금 사각형이든지 육각형은 넓이가 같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 동일한 조건 아래 여러 번 반복할 수 있는 실험이나 관찰을 통해 얻어지는 결과, 이게 사건이에요. 우리가 이게 무슨 사건 25시 뚜두두두 하는 그런 일반적인 사회적인 어떤 사건보다도 수학적인 모습은 뭐라 그래요? 일단 동일한 조건이 있어야 돼요. 동일한 조건 아래 어때요? 여러 번 반복할 수 있는 실험이나 관찰을 통해서 얻어지는 결과, 얻어지는 결과. 지금 같은 경우도 어때요? 목재 주령구는 사각형 아니면 육각형 나오니까 바로 사각형이 나온다. 이게 사각형이 나올 사건이에요. 육각형이 나온다. 육각형이 나올 사건이에요. 다른 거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이 우리가 얘기하는 뭐라 그래요? 예. 이 저기 뭐라고 얘기했다면 사각형의 면이 나온다. 사각형인 면이 나올 사건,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문제 1번 볼까요? 우리가 이제 목재 주령구는 어때요? 좀 우리가 좀 생소하죠? 예, 하지만 우리 옛날 우리 신라시대 사람들은 이런 거 가지고 놀았다. 이렇게 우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건 이제 육각형, 예, 정육면체잖아요.
각 면이 골고루 나오죠. 그래서 이 면도 요 끝도 동일하게 골고루. 그래서 이건 이 주사위를 만드는 것도 기가 막히게 어때요? 정말로 정밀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어느 한 끝이 뾰족하게 된다면 이쪽으로 나올 수 있는 경우는 잘 안 나오겠죠. 그러면서 조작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건 아니에요. 여기서 뭐냐면 동일한 조건이라는 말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래서 확률을 논할 때는 동일한 조건이라는 게 있지, 어느 특정한 어느 하나의 어떤 사건이 편파적으로 이렇게 나타난다면 그건 조작이라 그러거든요. 그런 거는 우리가 확률을 논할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지금 뭐라고 얘기했어요? 주사위 한 개 주사위를 던지는데 동일한 면이 나와야 되거든요. 이럴 때 일어날 수 있는 사건 두 가지를 말해라. 던져보면 1, 2, 3, 4, 5, 6 중에 어느 하나니까 일어날 수 있는 사건을 말해보자. 어떤 사건을 말할 수 있을까 하면 어떤 사건이 있을까요? 아, 짝수의 눈이 나왔다. 이렇게 얘기했었잖아요. 뭐 짝수의 눈이 나올 사건. 뭐 거꾸로 홀수의 눈이 나왔다. 1, 3, 5 나올 수 있죠. 홀수의 눈이 나올 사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또 어떻게? 3의 배수가 나올 사건. 3, 6 두 가지가 있잖아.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1에서 말한 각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럼 경우의 수는 뭐가 되겠느냐 하면 아까 되겠듯이 홀수의 눈이 나올 사건이다. 홀수의 눈이 나올 사건. 하나 예를만 드린 거지 여러분 얼마든지 잡아낼 수 있어요. 뭐 소수가 나올 사건 이렇게 얼마든지 나올 수 있어요. 뭐 3 이하의 눈이 나올 사건, 뭐 5 이상의 눈이 나올 사건 얼마든지 만들 수 있잖아요, 우리가. 근데 홀수의 눈이 사건이라면 어떻게 돼요? 1 하고 또는 3 또는 5가 나오니까 그러므로 경우의 수는 몇 가지? 세 가지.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네요. 지금 또 하나 해볼게요. 뭐 예를 들어서 5 이상의 눈이 나올 사건이다 할 수 있잖아요. 그럼 5 이상의 눈이면 5 하고 또는 어때요? 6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때는 5 또는 6밖에 없으니까 이때는 어떻게 돼요? 두 가지밖에 없겠구나. 경우의 수는 두 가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경우의 수, 사건이 뭔지, 항상 우리가 확률을 논할 때는 경우의 수 논할 때 항상 이게 동일한 조건이라는 말이 있어야 되겠고, 그래서 어떤 실험이나 관찰을 통해 얻어진 그 결과를 사건이다라고 우리가 정의를 내렸고, 그 다음에 경우의 수, 이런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따져내겠느냐 해서 문제 1번을 제가 인위적으로 이렇게 임의로 한번 해 잡아봤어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여러 가지로 잡아보면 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